비로소 시의 흰 백자라. 시백이 멋진 선비인 것 같으니 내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마.
그럼 전 시백의 아버지를 하겠습니다.
그래! 화살! 한양성 안에 한 상공이 있었는데 상공은 자신의 아들 이시백과 박처사의 딸인 박씨와 혼인을 약조한다. 혼인 당일 신부가 얼굴을 가렸던 나삼을 벗었더니 얼굴은 검고 눈은 달팽이 구멍, 코는 깊은 산골짜기에 있는 험한 바위, 키는 팔척 장신이요 한 발은 비틀어지고 한 다리는 절뚝발이처럼 굽어 있었다네. 시백은 용모가 추하고 더러운 박씨를 매우 미워해. 잠깐만!
네?
이거 시백이라는 사람 별로잖아. 바꿔. 내가 시백의 아버지 할 거야.
싫어요. 그런 법이 어딨어요. 얼른 읽으세요.
어? 미안하오. 시백은 용모가 추하고 더러운 박씨를 매우 미워해. 박씨는 홀로 빈방에서 잠자기만을 일삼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박씨가 시백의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이는 모두 소부의 용모가 추하고 덕행이 없는 탓 후원의 초당 한 칸만 지어주시면 그곳에서 남의 이목을 피하겠습니다.
아가, 자식이 못나고 어리석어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너를 박대하니 이는 가문의 운수가 불행한 탓. 내 조만간 초당을 지어주마.
그리하여 박씨는 몸종 계화와 함께 초당에 같이 거처하는데 그 초당의 이름을 피화당이라고 하였으며 후원엔 여러 색깔의 나무를 심고 계화와 함께 오색흙을 가져다.
동쪽에는 청색에 맞춰 푸른 흙으로 나무 뿌리를 북돋우고, 서쪽에는 밝기에 맞춰 흰 흙으로 북돋우고, 남쪽에는 청기에 맞춰 붉은 흙으로 북돋우고, 북쪽에는 흑기에 맞춰 검은 흙으로 북돋우고, 중앙에는 황기에 맞춰 노란 흙으로 북돋우었다.
각설! 과거시험 전날 밤 박씨가 신비한 꿈속에서 본 청옥 연적이 연못 위에 놓여 있었다. 반가워서 그 연적을 가져와 계화에게 명해 시백에게 말을 전하라 했다.
아가씨께서 드릴 말씀이 있다 하시니 잠깐 피화당으로 들어오소서.
어허! 요망한 계집이 장부가 과거 보러 가는 것을 만류하니 이런 당돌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시백이 계화를 잡아내
뭐 하세요? 얼른 읽으세요.
큰 매 30대로 엄중히 다스려 물리치니 이에 박씨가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말했다.
슬프도다 내 죄 때문에 아무 죄 없는 네가 큰 벌을 당했구나. 이 연적을 서방님께 드려라. 그리고 이렇게 전하라 하셨습니다. 이 연적의 물로 먹을 갈아 그를 지어 바치면 장원급제할 것이니 꼭 그렇게 하소서.
박씨의 말대로 한 이시백은 1등 장원을 하게 되고 머리에는 어사화를 쓰고 몸에는 금보옥대를 걸치고선 의기당당하게 집에 돌아왔다. 이튿날 축하하는 잔치를 베풀었는데 박씨는 잔치에 참석하지도 못한 채 홀로 피화당에 앉아 있었으니 홀로 피화당에.
홀로 피화당에.